프로야구 NC다이노스가 초반 파죽의 6연승으로 리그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시즌 전엔 중하위권으로 평가됐지만 투타의 조화 속에 승승장구하는 모습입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자꾸 자기 포인트를 못 만들고 약간 선상적으로 그리고 에릭 테임즈는 2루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1회 2루타로 경기를 시작한 NC 테임즈. 두 번째 타석에서 다시 2루타를 기록하더니 세 번째 타석에서는 홈런을 터뜨립니다.
높게 갑니다. 담장
7회 우전 안타로 타격감을 이어간 테임즈는 9회 우익수 쪽으로 향하는 3루타로 사이클링 히트의 마지막 퍼즐을 끼웠습니다.
2루 1루에서 멈추지 않고 3루 2루 3루 연결 3루 3루에서 세이프 사이클링 히트 에릭 테임즈.
절정의 타격감으로 통산 17번째 대기록을 세운 테임즈를 앞세워 NC는 6연승을 내달리며 리그 1위에 올랐습니다.
I'm still in disbelief. It was a crazy, crazy occurrence. I didn't think it was going to happen, but fate had other ideas. So, I mean, now it's a new day, and we have facing a new team. So, gotta put barrel on the ball and help the pitchers win.
초구는 볼 2구째 잡아당기면서 다시 왼쪽입니다.
비결은 투타의 탄탄한 조화.
좌익수 뜁니다.
찰리와 해커, 손민한으로 이어지는 선발진이 평균 자책점 1위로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우려했던 불펜에서는 최금강과 강장산 등 무명의 새 얼굴들이 기존 선수들과 힘을 합쳐 깜짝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편하게 던지면서 이준석 선수가 1큐일 때 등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경언은 이 불펜들의 알 것 같아요. 2구 단기타구인데 유격수 쪽 손세영이 잡아서 그러나 이번 이닝 두산 베어스가 KT의 당겼고 내야를 살짝 건너갑니다.
테임즈와 이호준, 박민우 등 상하위 타선을 가리지 않는 불방망이도 매섭습니다.
방향을 틀고 달렸습니다. 때렸고요. 3루간 빠져 스트라이크 2번 타자 이정후.
팀 타율은 물론 경기당 평균 득점, 출루율, 장타율 모두 리그 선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시간 여유가 있었다는 거군요. 코스는 안타가 스트라이크.
올 시즌 신생팀 혜택이 사라진 데다 암투병과 군입대 등으로 빠진 선수가 많아 중하위권으로 평가됐지만 보기 좋게 이를 깨뜨리고 있는 겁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넘깁니다. 그때 이제 가운데 담장 쪽 빠지면서 어쩔 수 없이 불리한 카운트이기 때문에.
올해도 플레이오프까지만 올라가서 가을 야구까지만 생각했는데 올해 이 정도면 우승까지 할 것 같습니다. 예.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화이팅!
개막 2연패 후 6연승을 내달린 NC는 오늘부터 홈에서 SK를 상대로 선두권 굳히기에 나섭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